에이비엘바이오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일일 현재까지 약 육 개월 동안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최근 이 종목은 상당히 강한 주가 흐름을 보이면서 단기 투자자뿐만 아니라 중장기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시장에서 보였던 움직임을 기술적으로 해석해보고 현재 자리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시세 흐름부터 간단히 정리하고 가죠. 이번 상승은 단순한 테마성 급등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매우 단단한 형태의 추세 상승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월 삼일 삼만 천삼백 원이라는 저점을 기록한 이후 꾸준히 우상향 흐름을 그리면서 칠월 이십사일엔 구만 삼천구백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저점 대비 약 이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죠. 이 과정에서 몇 차례 조정 구간도 있었지만 주가가 항상 주요 지지선 위에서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현재가는 팔만 천백 원으로 최고점 대비 약 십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인데요. 이 조정이 단기적 되돌림인지 아니면 추세 전환의 신호인지를 분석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먼저 눈여겨볼 부분은 이동평균선의 정렬 상태입니다. 사월 이후의 흐름을 보면 단기선이 중기선을 강하게 상향 돌파하는 구간이 발생했고 그 시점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사월 최장기간 이어지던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추세 전환이 확인되는 골든크로스가 나타났고요. 이후 주가는 상승 초입에서 단기선 위를 따라 움직이며 급등했습니다. 주가가 단기선만 타고 올라갈 땐 언제나 조정에 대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실제로 오월 중순쯤엔 첫 번째 의미 있는 조정이 나왔고 이때 주가는 중기선 근처까지 하락했지만 곧바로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 구간에서 나타난 눌림목은 오히려 이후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이었고 매물 소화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구간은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입니다. 이 시기엔 박스권 흐름이 형성되며 주가가 수렴하는 모습을 보였고 여러 차례 상단 돌파를 시도하다가 결국 칠월 중순부터 다시 방향을 위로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칠월 이십사일의 고점 구만 삼천오백 원이었죠. 여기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고점 형성 당일 단순히 꼬리 달린 급등봉이 아니라 장중에도 비교적 탄탄한 매수세가 유지되며 종가까지 밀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역시 고점 이후엔 조정이 뒤따랐고 주가는 점진적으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팔월 초에 들어서면서 단기선이 꺾이고 중기선과의 이격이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이건 당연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급등 이후 일정 기간 조정을 거쳐야 다음 시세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그 조정이 추세를 꺾는 흐름인지 아니면 상승 추세 속 자연스러운 되돌림인지 판단하는 것이겠죠. 지금까지의 흐름만 보면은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쪽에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조정 구간에서도 주가는 중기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고 박스권 하단을 여러 번 테스트했지만 명확하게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 흐름은 단순히 피로감을 해소하고 에너지를 재축적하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이런 판단을 뒷받침해주는 흐름이 보입니다. 지난 사월 팔일 주가가 바닥에서 막 반등하던 시점에 거래량이 폭증하며 약 팔백칠만 주가 거래됐습니다. 그 이후에도 거래량은 상승과 함께 점진적으로 증가했고 조정 시기엔 거래량이 줄어드는 정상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건 그만큼 강한 매도세가 없다는 의미이고 이는 눌림목의 가능성이 높다는 기술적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죠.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가격대는 대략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팔만 삼천칠백 원 근처입니다. 여기는 최근 반등시 고점으로 작용했고 직전 저항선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다시 한번 구만 원대를 향한 시세 재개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칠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자리는 과거 박스권 하단이자 여러 번 지지 역할을 했던 위치인데요. 이곳이 깨질 경우 조정폭이 조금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중기적인 분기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육십일선을 기준으로 한 구간입니다. 대략 칠만 육천 원 내외인데 이곳까지 밀릴 경우 단기 상승 흐름은 종료되지만 중장기 상승 추세 자체가 깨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재매수 타이밍으로도 고려해볼 수 있는 레벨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백이십일선의 흐름을 살펴보면 장기적인 추세 전환 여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현재 백이십일선은 완만하게 상승 전환 중이고 주가는 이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는 수급적으로도 매입 평균 단가가 상향되고 있다는 걸 의미하며 중장기 매수세가 형성되어 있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의 주가는 상승 추세 내 단기 조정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배열, 박스권 지지 여부, 거래량 흐름 모두 상승 구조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재돌파 시도가 필요한 시점이지만 하방 리스크 역시 제한적입니다. 즉, 지금 자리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매도보다 관망 혹은 단계적 진입을 고민해 볼 수 있는 시점이고 조정이 길어지더라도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여전히 유효한 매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이 화면 그냥 지나치려는 분들 이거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거 그냥 아무 번호 아닙니다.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정보방이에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유료 정보방에서도 보기 힘든 퀄리티입니다. 자, 먼저 이거 한번 보세요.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구독자 전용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 자, 이게 포인트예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고 월 구독료도 없고 가입비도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여기 번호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제가 바로 초대드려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느냐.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갑자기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식들, 그중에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감잡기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 그거는 그냥 운에 맡기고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정보가 돈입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소문 수준이 아니에요. 직접 시황 분석하고 차트 다 뜯어보고 수급 분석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드리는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지금 세력 매집 구간에 있다. 그러면 제가 그걸 그냥 혼자만 알고 있지 않아요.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려요. 이 주식 지금 물량 정리 들어갔습니다. 눌림목 확인되면 진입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또 밑줄 그을게요. 문자로 급등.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 화면을 보고 어 나도 정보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다면요. 그냥 문자 앱 여시고요. 번호는 어렵지 않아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 내용은 딱 두 글자입니다. 급등. 이거 보내주시면 돼요.
따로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하고 정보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이런 거 사기 많던데? 맞아요. 요즘 그런 건 많죠. 그런데 제가 운영하는 이 방 여러분한테 돈 요구 안 해요. 입장료 없고 나중에 유료 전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연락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 후 동일하게 급등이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도 적혀 있어요. 밑줄 한 번 더 그을게요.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뉴스 속보. 자, 이게 그냥 단어 나열한 게 아니에요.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갑자기 거래대금이 급증했다? 그러면 제가 뉴스보다 더 빠르게 그 원인과 배경까지 분석해서 공유 드려요. 또 어떤 구독자분이 아, 이 주식 지금 물타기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저는 그냥 예, 아니요로 대답 안 합니다. 그 주식의 거래량, 최근 흐름, 기술적 지지선, 이평선 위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까지 다 분석해서 정말 명확하게 설명드려요. 그냥 추천이 아니라 이유 있는 분석과 판단을 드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걸 왜 직접 운영하냐면요. 솔직히 시장 돌아가는 거 보면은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괜찮은 종목 추천은커녕 그냥 유튜브만 보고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선 겁니다. 영상도 찍고 제가 정보방도 운영하면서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는 공유하자, 이 생각으로요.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들을 수 있는 분들 굉장히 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방 인원 제한이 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그때 문자라도 보낼 걸 하고 후회하셔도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급등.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바로 정보방 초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안내드릴 거예요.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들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주식시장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는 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하루 만에 계좌 반토막 나기도 하고요. 반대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도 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바로 정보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 정보를 드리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이 그 정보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 단순히 시황 분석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매수 타이밍, 분할 진입 시점, 손절가 설정, 익절 구간 다 안내드립니다. 어디서 사야 하죠? 묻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는 지금 사세요라고 단순하게 말하지 않아요. 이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시고요. 만약 이 지지선 이탈되면 손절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익절하세요. 네, 이렇게 구체적인 전략까지 다 안내해드립니다. 자, 마무리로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가장 집중하셔야 할 부분 바로 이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로 급등. 단 두 가지입니다. 지금 영상 멈추지 마시고요. 문자 먼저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결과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 기회를 드리는 건 바로 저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그 준비되신 분 맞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비엘 바이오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그 배경엔 단순한 차트상의 움직임만 있었던 게 아니라 분명한 기업 내부와 외부 이슈가 작용했죠. 오늘은 차트를 배제하고 오직 펀더멘털과 시장 이벤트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지, 향후 관전 포인트는 무엇인지도 정리해 드릴게요. 자, 먼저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짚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바이오 종목입니다. 즉 실적보다는 기술력, 파이프라인 진행 상황, 기술 이전 임상 데이터, 파트너십 체결 여부 같은 이슈가 주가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죠. 따라서 이 종목은 흔히 말하는 피이알, 피비알로는 설명이 안 되는 종목이고 이슈의 민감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기술 이전이라는 단어 하나로도 수급이 급격히 움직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련 뉴스의 타이밍과 신뢰도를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에이비엘바이오에 있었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단연 글로벌 제약사와의 공동 개발 및 기술 이전 기대감입니다. 회사 측은 상반기 동안 여러 차례 인터뷰와 컨퍼런스를 통해 면역항암제 파이프라인의 글로벌 진출 로드맵을 언급했습니다. 특히 에이비엘 백십일, 에이비엘 오공삼, 에이비엘 백오 등 복수의 면역항암제 후보 물질에 대해 글로벌 top tier 제약사와 협업 논의 중이라는 점을 시장에 시사했고, 실제로 몇 차례 아이알 발표에서도 이 내용이 강조됐습니다. 에이비엘 오공삼 같은 경우 미국 임상 일상을 진행 중인데 병용 투여 효과가 유의미하다라는 중간 결과가 언급되며 시장 기대감을 끌어올렸고요. 병용 파트너사로 미국, 유럽 제약사들이 거론되면서 글로벌 진출 본격화에 대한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게다가 이 파이프라인은 기존 면역관문 억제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이중항체 플랫폼 기반이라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중항체는 단순한 신약보다 훨씬 높은 기술 장벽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성공할 경우 기술료 규모 자체가 다릅니다. 여기에 최근 다수의 외신과 바이오 전문 매체에서도 에이비엘 바이오의 이중항체 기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보도가 있었고, 일부는 머크나 노바티스와의 비공식 협상 루머도 흘러나온 상황이죠. 물론 루머는 루머일 뿐이지만 투자 심리에 미치는 영향은 분명합니다. 다음으로 짚어볼 이슈는 파킨슨병 치료제 에이비엘 삼공일 관련 소식입니다. 이 후보 물질은 최근 글로벌 제약사에서 기술 이전 협의가 실제로 이루어졌고, 일부 시장에서는 계약금 규모가 조 단위에 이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측은 계약 관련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지만 이 분기 아이알 미팅에서 다수 글로벌 빅파마들과 물질 검토 중이며 연내 중대 발표가 가능하다는 뉘앙스를 전달했습니다. 바이오 업계 특성상 통상 물질 검토가 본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빠르지 않지만 과거 이 회사가 비엠에스와 체결했던 기술 이전 계약이 신속하게 체결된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 건도 연말 전에 가시화될 수 있다는 시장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비엘 삼공일은 비비비를 통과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뇌질환 치료제 시장에서 상당히 혁신적인 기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희귀의약품 개발이 아니라 향후 수십조 원 규모의 뇌질환 치료 시장에서의 진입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기술 이전 하나로도 기업 가치가 단숨에 재평가될 수 있는 카드죠. 세 번째로 주목할 만한 이슈는 중국 시장 진출과 관련된 모멘텀입니다. 올해 들어 에이비엘바이오는 중국 내 현지 바이오 기업들과 복수의 엠오유를 체결했고, 일부 파이프라인에 대해서는 중국 임상 독점 권한을 넘기는 조건에 공동 개발 논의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시장은 현재 면역 항암제와 이중항체 관련 임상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이라 기술력 있는 한국 바이오 기업에게 매우 매력적인 진출 무대입니다. 만약 이 부분에서 계약이 구체화되면 로컬 시장에 진출하지 않고도 로열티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즉 위험 부담은 줄이고 수익 구조는 견고해질 수 있는 그림이라는 거죠. 이런 모델은 과거 한미약품이 시도했던 전략과도 유사합니다. 이런 주요 이슈들을 고려했을 때 향후 전망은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기술 이전 뉴스의 공식 발표 여부가 핵심입니다. 특히 에이비엘 삼공일이나 에이비엘 오공삼 관련해 연내로 가시적인 계약이 체결될 경우 주가는 한 단계 더 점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는 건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계약 규모가 의미 있는 엘오입니다. 만약 전임상 혹은 임상 일상 수준에서 수천억 단위의 계약이 발표된다면 이건 곧바로 기업 가치 재산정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죠. 중장기적으로는 두 가지 방향에서 성장 스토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째, 플랫폼 기술 기반의 다중 파이프라인 확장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보유한 이중항체 플랫폼은 단일 질환이 아니라 면역항암제, 신경계 질환, 자가면역 질환 등 다양한 적응증으로 확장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곧 한 가지 기술로 다수의 글로벌 파트너십 체결이 가능하다는 의미고 매년 새로운 기술 이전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둘째는 국내외 기관들의 수급 참여 확대입니다. 이미 일부 바이오 전문 펀드는 상반기 중 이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한 것으로 확인됐고 아이알 활동이 활발히 이어지면 중대형 기관 유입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기관의 유입은 단순히 수급적인 이전뿐 아니라 기업이 본격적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인지도 확보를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차트상의 상승 흐름뿐만 아니라 펀더멘털 관점에서도 다층적 상승 모멘텀을 쌓아가는 구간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아직 모든 파이프라인이 임상 완료 단계는 아니고 계약 발표 역시 예정 단계인 만큼 기대감 과열에 따른 당일 변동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하지만 바이오 특성상 불확실성은 늘 함께 가는 요소고 지금은 그 불확실성의 끝자락에서 현실화로 넘어갈 수 있는 변곡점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죠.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아마도 지금 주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실 겁니다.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이 불안한가요? 뭘 사야 할지 모르겠나요? 뉴스는 넘쳐나는데 도대체 어떤 정보가 맞는 건지 모르겠고요. 저도 잘 압니다. 정말 그 마음 너무나 공감됩니다. 저 역시 과거엔 매일같이 정보에 휘둘리고 혼자 판단하다 손절하고 급등하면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고 그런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정보의 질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내 계좌는 늘 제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뒤로 저는 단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정확한 정보, 실전 전략, 그리고 진짜 실력. 그 결과 지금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고 있고 이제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미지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화면 잘 봐주세요. 영상 보면서 펜으로 하나하나 동그라미 치고 밑줄 그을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오시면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 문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 번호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바로 초대해드립니다. 그 정보방에서는 뭐가 있냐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핵심이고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드리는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이 문장 보세요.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정보 제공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요즘 주식 커뮤니티, 단톡방, 리딩방 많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면 어때요? 무료입니다 해놓고는 며칠 지나면 프리미엄 전환, 관리비, 수수료, 상담 비용 얘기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은 어떤 명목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진짜로 무료입니다. 왜냐? 정보는 팔지 않고 나눠야 가치가 있다는 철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로 이 시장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찾지 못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정보를 개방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정보가 오냐고요? 다음 문장으로 가보죠. 주식 기초 교육 제공. 여러분, 주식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기초부터 제대로 배운 사람은 정말 적습니다. 사실 대부분이 감으로 매매하고 감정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결국 세력의 밥이 되고 기관의 털기에 휘둘리고 뉴스에 속고 차트에 쏠려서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선 정말 제대로 된 기초 교육을 드립니다. 단타와 스윙의 차이, 추세 분석의 핵심, 수급의 흐름, 시황 보는 법, 보조지표 해석 방법까지 짧고 굵게 그리고 실전 위주로 교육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도 문의 주셔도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가 탄탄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도 스스로 종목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다음은 이 문장입니다. 보유 종목 대응 전략 제공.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손절도 못하고 익절도 못하고 계속 들고만 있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계좌 열 때마다 한숨 나오는 그 종목. 근데 팔자니 올라갈 것 같고 들고 있자니 계속 빠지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보유만 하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전략이 없다는 겁니다. 계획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저희는 그 종목을 단순히 가지고 있어 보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종목의 수급, 세력 흔적, 뉴스 반응, 기술적 위치, 그리고 시장 흐름과의 상관관계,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물타기를 해야 하는 종목인지 오히려 털고 나와야 하는 종목인지 당일로 끊고 스위칭해야 하는 건지 이걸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특히 평단 조절 방법, 기회비용 관리, 심리방어 전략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진짜로 다시 중심을 잡고 투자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 매집주 특별 분석 제공. 여러분, 급등주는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그 뒤엔 세력이 있고 그 전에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 체결 강도, 분봉 흐름 이런 거 다 봐야 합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는 그걸 못 봅니다. 보려고 해도 어렵고 기술적으로 해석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늘 결과만 보고 들어가게 돼요. 근데 저희는 그걸 다 봅니다. 기관 수급 데이터, 외인 매매 패턴, 전일 대비 거래량 변화, 보조지표 이상 신호, 지지선 깨지지 않는 구조, 이런 걸 모두 종합 분석해서 아직 뉴스도 안 나간 급등 후보 종목, 바로 그 세력 매집주를 사전에 포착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이 오늘 들어온다. 이 종목은 이틀에서 삼 일 안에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전략까지 딱 정리해서 드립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이미지에 나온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계좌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시간 지금입니다. 지금이 아니면은 내일도 다음 주도 똑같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환점의 가이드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